자, 여러분들 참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테이블사인 일 탄이 유튜브를 통해서 홍보가 되고 난 이후에 많은 분들이 저 또는 저희 회사에 전화를 주셔서 여러 가지 사항을 문의를 해 오셨는데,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자, 그러면 큐알 메뉴판을 통해서 과연 정상적으로 월 오천 원이라는 돈만 받고 이게 작동이 가능한 게 사실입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 첫째. 두 번째는 저희 집 고객은 연령층이 좀 높아요. 그러다 보니 핸드폰을 사용한다는 것은 좀 어렵고, 테이블 오다처럼 카운터에 태블릿 피씨를 놔두고 주문을 하는 방법은 없습니까? 그때는 가격이 얼마입니까? 세 번째, 카운터에 있는 포스는 꼭 포스가 되어야 됩니까? 아닙니다. 그 질문. 네 번째는 카운터에 준비된 포스와 같이 연동이 되어 있는 주방 프린터, 요건 과연 어떻게 작동이 되어야 됩니까? 라는 여러 가지 질문들 가운데 제가 하나하나 상세히 설명드릴 테니까 아, 잘 보시고 정말 이렇게 해도 모르겠다 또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 밥 먹고 하는 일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저희 회사에서 만든 상품을 잘 알려드리는 것이 제 임무니까요. 자, 먼저 가장 기본적인 큐알코드 사용법입니다. 자, 큐알코드 보이시죠? 여러분들에게 이런 큐알코드를 여러분들 가게에 있는 각 테이블에 하나씩 붙이든지 또는 이런 스탠드식으로 세워놓든지 이렇게 세워놓고 난 뒤에 고객이 입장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게 제 핸드폰입니다. 어, 고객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에서 카메라 모드로 설정을 해놓고 여기 큐알을 갖다 대기만 하면 바로 유알엘, 노란색 유알엘 주소가 뜹니다. 그러면 유알엘 주소를 누르기만 하면 바로 여러분들 가게에 있는 음식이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이 음식을 제가 직접 스페셜 모드 요거 하나 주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게 주문을 주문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소리가 들리시죠? 에, 시끄러운 소리 절대 아니에요. 왜? 돈이 들어오는 소리니까. 자, 카운터에 있는 화면은 바로 이렇게 스페셜 모드로 어, 오만 오천 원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주방에 있는 태블릿 피씨 태블릿 피씨 어떻게 표시가 되었을까요? 똑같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주방 프린터 필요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주방에 이렇게 표시가 됐습니다. 그럼 주방장이 자, 요걸 인지를 했고 소리를 들었으니까 인지를 했고 조리를 시작하게 되면 바로 이렇게 빨갛게 나타납니다. 그럼 카운터에서 아, 우리 주방장이 이걸 음식을 만들고 있구나 하고 있는 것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럼 주방장이 조리가 완료가 되었다 라고 하면 주방에서 다시 완료 녹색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카운터에서도 똑같이 녹색으로 변합니다. 아, 하나 오만 오천 원짜리가 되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오만 오천 원짜리를 만들어진 음식을 어디로? 고객의 테이블에 갖다 드려야죠. 그럼 완료의 카운터 화면을 보시면 완료의 깜빡깜빡 버튼이 있습니다. 그걸 누르시게 되면 전체 배식하기 네 라고 표시를 하시면 카운터에 있는 일 번 테이블에는 까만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여기까지가 큐알코드를 통해서 고객의 핸드폰을 통해서 주문을 하고 카운터에 있는 포스나 피씨, 어, 노트북 등등의 장비를 통해서 나타나는 화면, 그 다음에 주방 프린터 대신에 주방에 있는 태블릿 피씨를 통해서 주방장이 쓸 수 있는 화면까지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그러, 그렇게 되면 두 번째는, 자, 그러면 똑같은 논리입니다. 자, 우리 집에 연령층이 높아서 태블릿 피씨를 준비를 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또는 우리 집은 좀 인테리어가 고급진데 에, 이런 큐알을 놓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있어 보이게 태블릿 피씨를 놓고 싶다. 그리고 또 연령층이 있다 보니 핸드폰 사용을 잘 못하다 보니 어, 테이블에서 직접 주문할 수 있는 방법을 썼으면 좋겠다 라고 표시가, 아, 생각이 드시면 바로 태블릿 피씨를 여기다가 카운터에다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지금 이 화면이 떴죠? 이 화면은 미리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고 저희 카운터에서 카운터 화면, 화면으로 좀 돌려주세요. 카운터 화면에서 미리 고객용 테이블 주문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고객용 주문을 버튼을 누르게 되면 테이블 일 번에 있는 태블릿 피씨다라고 하면 바로 이 화면이 이렇게 뜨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카운터 고객용 일 번 테이블에서 스페셜 모듬 하나 오만 오천 원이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까만색으로 표시된 것까지 어, 큐알 모드로 하든 태블릿 피씨 모드, 즉 테이블 오더 모드로 하든 똑같습니다. 그러면 카운터에서 이제 까만색으로 변하고 나면 사장님께서는 별 할 일 없어요. 고객이 퇴장할 때까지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고객이 이제 퇴장을 하신다. 그러면 일 번 테이블 화면을 누르게 되면 바로 이런 포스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결제창을 누르시게 되면 카드로 고객이 결제하실지 현금으로 결제하실지 아니면 현금과 카드 통합을 하실지 선택을 해서 카드로 결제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카드로 결제를 단말기를 통해서 결제까지만 하시면 모든 것은 끝이 납니다. 그러면 사라졌죠. 자, 이제 아, 난 정말 가게가 좁아. 테, 에, 테이블이 한 서너 개밖에 없어. 전부 다 아이 컨택이 다 가능해. 그러면 어떡하실래요? 그러면 사실 뭐 큐알코드든 태블릿 피씨를 통한 테이블 오더든 이게 필요가 없으니까. 근데 포스를 쓰려고 하니까 임대료가 너무 비싸고 또 어, 포스가 없이 일반 단말기로만 쓰려고 하니까 너무 불편한 것 같고. 그러면 좋은 방법이 없겠습니까? 있습니다. 왜 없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 그냥은 저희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안 되니까 요런 어, 큐알 피오피가 월 오천 원이라고 그랬죠. 테이블 피씨를 통한 테이블 오더도 결국 마찬가지입니다. 가격은 똑같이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을 예를 들어서 테이블이, 어, 테이블이 네 개다. 그러면 네 개면 이만 원 비싸잖아요. 그럼 두 개 정도만, 두 개 정도만, 어, 사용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두 개가 됐든 한 개가 됐든 어차피 사용을 하게 되면 시스템은 똑같습니다. 그럼 다시 카운터 화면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카운터에서, 어, 이런 화면, 포스 화면과 똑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바로 고객이 아주머니 스페셜 모듬 하나요. 그리고 아주머니 어, 뭐 맥주를 할까요? 어, 맥주 카스로 한 병 주세요 라고 주문을 하시게 되면 똑같이 아까와 똑같은 저장과 주방에서 완성과 그리고 또한 카운터에서 결제까지 일어나는 모든 시스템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혹시라도 아, 좀 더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다. 그러면 태블릿 피씨를 통해서 테이블 오더도 오천 원이면 태블릿 피씨 이거 주느냐? 안 줍니다. 그러면 요 큐알 요건 주느냐? 요건 드립니다. 요건 얼마 안 하니까. 오천 원 받아도 한 달만 받으면 이거 값이 빠지니까. 근데 태블릿 피씨는 아무리 저렴하게 구매를 하셔도 약 십만 원 정도가 줘야 됩니다. 아니면 여러분들께서 차라리 새 걸로 사시지 말고 요즘 당근마켓 좋은 이런 뭐 구매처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가시면 일, 이만 원만 투자를 하시게 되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께 되니까 약정이라는 것에 발목 잡힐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도 약정 없고 여러분들께서 직접 당근마켓에서 일, 이만 원 주고 구매를 태블릿 피씨를 하셨으니 이 태블릿 피씨에 대한 약정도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쓰실 만큼만 쓰시고 바로 사용 중단을 요구하시면 그 다음부터 돈 나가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기존의 태블릿 오다를 활용하시는 분 가운데 가장 가슴 아픈 분들이 많이들 애원하고 탄원하고 하소연하시는 것들이 보통 보면 우리 자영업자들의 식당, 호프, 뭐 주점 이런 업소들의 생명력이 평균 십일 점 삼 개월입니다. 결국은 일 년을 못 채우고 다시 폐업을 한다는 얘기죠. 근데 태블릿 피씨, 태블릿, 테이블 오다 업체들은 무조건 삼 년 약정을 답니다. 그러면 이 년 동안은 사용하지도 못하고 바로 결제를 해드려야 되는 그런 애로사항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값비싼 테이블 오더 삼 년 약정에 현혹되지 마시고 단돈 오천 원, 월 오천 원으로 여러분들 매장에 행복과 평화와 번영이 영원히 가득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